70만 원대로 벤츠 전기자전거를 살 수 있다니 처음엔 안 믿었거든요. 근데 진짜 있더라고요. 요새 남편이 퇴근하고도 집에 바로 안 올라오길래 뭐 하나 지켜봤더니 혼자 지하주차장에서 벤츠 로고 박힌 전기자전거를 닦고 있는 거예요. 옆에서 보다 보니까 속도, 배터리, 주행 모드가 한눈에 싹 뜨고 스마트 헬멧을 쓰면 자동 모션 기능이 있어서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라이트 켜지고 브레이크 잡으면 뒤쪽 등이 알아서 반짝여서 거의 미니 벤츠 느낌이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 영수증 보고 남편한테 속은 걸 알았어요. 남동생 하나 사주려고 찾아봤는데 아무리 뒤져도 없어서 포기하다가 찐 70만원 벤츠 전기자전거 구매처를 찾았어요. 그래 벤츠 남겨주시면 영상 속 전기자전거랑 제가 찾아본 가성비 제품 정보도 보내드릴게요. 70만원대로 벤츠 전기자전거를 살 수 있다니 처음엔 안 믿었거든요. 근데 진짜 있더라고요. 요새 남편이 퇴근하고도 집에 바로 안 올라오길래 뭐 하나 지켜봤더니 혼자 지하주차장에서 벤츠 로고 박힌 전기자전거를 닦고 있는 거예요. 옆에서 보다 보니까 속도, 배터리, 주행 모드가 한눈에 싹 뜨고 스마트 헬멧을 쓰면 자동 모션 기능이 있어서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라이트 켜지고 브레이크 잡으면 뒤쪽 등이 알아서 반짝여서 거의 미니 벤츠 느낌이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 영수증 보고 남편한테 속은 걸 알았어요. 남동생 하나 사주려고 찾아봤는데 아무리 뒤져도 없어서 포기하다가 찐 70만원 벤츠 전기자전거 구매처를 찾았어요. 그래 벤츠 남겨주시면 영상 속 전기자전거랑 제가 찾아본 가성비 제품 정보도 보내드릴게요.